카우님 전에 둠피스트 버프 영상 만들었잖아요. 존나 재미던데. 움직일 수 없을 거예요. 이 워크샵에 약효가 돌기 시작했거든요. 솔직히 그동안 꿀 많이 빨았잖아요. 안 그래요?
디스코드란 프로그램에 대해 아시나요? 디스코드는 게임 팀원이나 친구들과 소통할 수 있는 무료 메신저입니다. 간단하게 채널을 만들어 새로운 사람이나 아는 친구를 초대하고 같이 통화하며 야, 이번 달 친구비 내놔라.
깡통 왔구나.
통화하며 화면 공유로 자기가 본 것을 공유해서 같이 볼 수도 있습니다. 제 채널로 오시면 더 많은 병신, 더 많은 사람들과 같이 게임하거나 대화할 수 있습니다. 가끔 이벤트도 진행하니까 관심 있으면 와보시지.
Fuck you.
Fuck! Get your ass back here! Fuck you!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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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이리로 와, 자, 이리로 와, 이리로 와, 자, 이리로 와, 자, 이리로 와, 자, 이리로 와, 자, 이리로 와, 이리로 와. 자, 이리로 와, 자, 이리로 와, 이리로 와, 좋다. 자, 이리로 와, 자, 이리로 와, 이리로 와, 자, 이리로 와, 자, 이리로 와.
이런 쓰레기 같은!
What the fuck was that damage, my guy?
너 밥 먹어, 씨발로.
쏘지 마세요.
닥쳐! 거점 안 밟으면 안 끝난 거잖아 이거.
우리 거점 안 밟아?
어? 난 간다!
병신들아!
얘야, 인생이란 원래 자기 생각대로 되지 않는 법이란다.
내 행복, 여러분도 행복하세요.
쓰레기 같은 인간을.
You picked the wrong house, fool!
スーパーファミコンが4000円安くなるクーポン券付き。
안 돼.
Oh shit. Here we go again.
아, 실수.